안녕하세요, 코인생입니다. 제가 오늘 리플코인 단독으로 공개해드릴 정보 때문에 영상 급하게 준비했는데요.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조정 잠시 받고 있지만 결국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정보를 제가 들고 왔어요. 이 상승하는 요인을 너무 명확하게 알고 있다는 건데, 상승 요인 중에 리플 추후 일정에 lockup 해제가 잡혀 있습니다. 자, 이 lockup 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한 번만 더 설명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코인 lockup이란 무엇인가? 특정 기간 동안 일정량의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없도록 잠금 상태로 유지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이 물량은 초기 투자자나 팀 어드바이저에게 배분된 코인, 자, 이 코인이 lockup 대상이 되는데 바로 팔 수 없는 이유가 코인의 대량 매도를 방지하고 시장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코인 lockup의 장점, 시장의 안정성 유지도 있지만 투자자의 신뢰 증대, 자본 유입 촉진을 유발하고 있고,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는 뭐다? 바로 요 코인 lockup 해제입니다. 이 코인 lockup 해제는 lockup 기간 종료되어 잠금 상태에 있던 코인이 다시 거래 가능하시는 것을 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게 이 코인 lockup 후에 리스크입니다. 가격 하락, 시장의 불안정성, 신뢰 상실, 신뢰 상실을 유발하고 있는데 리플 추후 일정에 이 lockup 해제가 잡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설명 들으신 분들, lockup 해제가 된다면 가격이 하락하는 악재가 아닌가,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닙니다. 하락하는 악재는 lockup 해제 이후의 일이고 lockup 해제 전까지는 급등하는 호재로 적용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 있죠. lockup되어 있는 물량이 너무나 많은데 이것을 이 가격에 매도하기가 아쉬우니 세력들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고점에 매도하기 위해 시세를 조작해서 가격을 끌어올린다 이겁니다. 지금 이 정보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자료 하나 준비해 봤는데, 리플은 한 번 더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리플 대규모 lockup 해제 시세 조작이 폭로가 됐었는데, 리플의 씨이오 이 갈링하우스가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시세를 조작해서 상승시킨 혐의가 폭로돼서 굉장히 논란이 됐었는데, 리플 씨이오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대형 투자자들에게 외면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에 기사가 이월 달에 나와 있었는데, 자, 이월 달, 자, 이, 구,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자마자 가격 하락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 전까지를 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lockup 해제 전이 이월 달에 이루어졌다고 치면 작년 말부터 이 리플을 세력들이 가격 계속 끌어올렸죠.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lockup 해제가 리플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건데, 이번에 이 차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바로 하락하냐? 아닙니다. 상승시킨 이후에 리플 lockup 해제 일정까지 엄청난 상승시킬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된다. 매도 타점 잘 잡으셔야 된다. 지금 매수해도 늦지 않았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lockup 해제 이후에는 다시 하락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 잘 잡으시면 되고, 혹시나 매도 타점 잡기 힘들다 이런 분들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냐, lockup 해제 오늘 정보 알려드릴 거예요. 이 정보를 통해서 초기 투자자들을 이용해보자 이겁니다. 초기 투자자들은 완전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는데 여러분은 이 정보를 가지고 어깨선상에서 매도를 해보자 이거예요. 그렇다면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젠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재단의 목표가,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 포인트인 것 같은데 지금부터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 영상 속에서 직접적인 공개는 제가 하지 않습니다. 왜냐? 타 유튜버가 제 영상 시청해서 이 정보를 가지고 금전을 요구하는 사기가 굉장히 남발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방지하고자 영상 속에서 직접 공개 안 하는 거니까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고, 지금부터 공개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큰 도움 되실 거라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사육 팔육육칠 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이 두 가지 공유해 드릴 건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속에서 직접적으로 공개 못 해드리는 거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기를 방지하고자 제가 영상 속에서 직접 공개 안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한테 문자 보내셔서 정보 받는다고 제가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투자를 요구한다거나 뭐 멤버십을 가입해라, 자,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착순 오십 명까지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오십 명까지만 제가 lockup 해제 일정, 재단의 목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해서 저한테 도움될 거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어느 정도 도움은 돼야겠죠. 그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무료로 이 정보를 받아가고 저는 채널에 성장을 하고 서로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 lockup 해제 일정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건데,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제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그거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에이 설마 이런 정보를 무료로 주겠어? 분명 무슨 금전 요구나 투자 요구가 있을 거야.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 문자 보내보세요. 제가 진짜로 금전 요구하는지 투자 요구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보시고 확인해보시면 정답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투자 요구를 한다 하지 마세요. 그거 다 사기입니다. 타 유튜버들은 금전 요구하고 투자 요구하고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그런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코인생 무조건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사육 팔육육칠 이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선착순 오십 명까지만 문자 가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자, 락업 해제 일정 전까지 상승합니다. 락업 해제 물량 풀리고 나면 하락하는 거고, 초기 투자자들보다 한 발 빠르게 매도하는, 자, 지금 이 글만 보면 굉장히 쉬울 것 같죠? 여러분들 실제로 매수를 진행한 다음에 초기 투자자보다 한 발 빠르게 매도하기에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그 그림에 여러분들이 놓칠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매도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글만 봤을 땐 정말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하면 가슴이 두근, 두근두근거리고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매도 타점 다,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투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